주요 단신입니다. 2028년 하계올림픽을 경남과 부산, 울산이 공동 개최하자는 안에 부산시가 적극 나서는 반면 경남은 검토 중입니다. 부산시는 2028년 하계올림픽에 경남, 부산, 울산 공동 개최를 위한 시도 실무협의회를 구성하고 오는 6월 세계 시도 간 양해각서를 체결한 뒤 2019년까지 정부의 유치 승인을 받는다는 계획입니다. 서병수 부산시장은 지난해 12월 홍준표 지사에게 올림픽 공동 개최 요청을 했으며 최근 경상남도에 실무협의회를 구성하자는 공식 요청을 해와 경상남도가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무상급식을 대체할 서민자녀 교육지원 조례 위법 논란과 관련해 경상남도가 조만간 비용 추계서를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 관계자는 원칙적으로 의안 발의와 함께 비용 추계서가 제출되는 것은 맞지만 경남도의회가 10일까지 비용 추계서를 보내달라고 요청해 조만간 비용 추계서를 작성해 의회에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경남에서 불법 선거운동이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경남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지지를 부탁하며 조합원들에게 50만 원씩 현금을 돌린 혐의로 창원 모 농협 조합장 후보 61살 윤모 씨와 선거운동원 53살 구모 씨를 붙잡았습니다. 또 김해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운동 시작 전 조합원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 김해한 농협조합장 후보 A와 B씨, 찻집 이용권 15만 원어치를 제공한 다른 농협조합장 후보 C씨 등 모두 3명을 불법 선거운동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거창경찰서도 조합장 선거운동을 목적으로 조합원에게 현금 380만 원을 돌린 혐의로 조합장 출마 예정자 64살 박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밀양 송전탑 건설에 반대하는 활동을 벌이다 공사 방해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은 주민들을 위해 시민단체가 모금 활동에 나섰습니다. 어린이책 시민연대는 밀양 송전탑 반대대책위원회와 기자회견을 열고 밀양 송전탑 반대 법률지원기금 모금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생존권을 빼앗기고 마을 공동체 분열에 힘들어하는 어르신을 상대로 정부와 한국전력이 수억 원의 벌금 폭탄으로 겁박하고 있다며 국가폭력의 부당함에 맞서고자 모금 활동을 기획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창원 지역 학생의 학력 향상과 교육 다양화를 위한 관계기관 연석회의가 열렸습니다. 지난달 안상수 창원시장의 제안으로 열린 오늘 연석회의에는 창원시와 경남교육청, 학부모와 학생 등 26명이 참여해 교육 현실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